뒤에 잘라서
이거요? 동그란 거.
그러셨어요?
마을, 마을을 잘라가 뒤에다가
겉에만 겉에만
예.
배기를 넣었어요.
넣었다고요? 몇 개 넣으셨나요?
네, 양쪽에 두 개.
양쪽에 두 개. 끝에는 넣, 넣었나요? 끝에 넣었나, 안 넣었나?
끝에, 끝에.
아, 그, 안 보이는데 끝에는?
예.
자, 일단, 자, 내가 지금 뭘 보고 싶었냐면, 시, 시동 걸렸죠?
이쪽에 하나, 저쪽에 하나 두 개를 넣었어요. 잘라서. 예.
혹시 내가 여기서 입김이 나오냐, 아니냐, 이거 보러 간 거야. 기존에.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, 그죠? 한번 어떤가 보시자고요. 설치하고 나면 이 변화가 생길 거라고. 완전 연습시킨 대로 내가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아.
그 냄새가 좀 나. 그러니까 냄새가 난다는 건 불안정 현상 때문에 그런 거지.
예, 말, 그럽니다. 예. 설치 전에. 예.
근데 이거 저희 제품 이거 다 장착하면 이 손대서 이렇게 하잖아요. 촉촉하면서 냄새 안 나요.
원래 물이 나와야 정상이에요.
예, 예, 맞습니다.
음.
아시네.
네, 완전
물이 왜 나오는지도 모르는 정비사님들 계시더라고. 물이 고이는 게 나온다고 그런 거에서, 야, 야, 이, 뭐, 이, 이 양, 양반이네. 예, 설치 전에 한번 찍어본 거고요.
우리
예.
물이 고여서,
이사장님이 차에 대해서 잘 아시는 거예요.
예.
물이 고여서 나오면
튜닝할 줄 아실 거 아시잖아. 예. 설치 전에 한번 유심 찍었고. 몇 시로 된 것 같아요?
중간 짜작 올라왔으니까 오, 오, 한,
몇 시로 돼 있어요?
한 팔백 정도 되겠네요, 알피엠.
팔백.
예.
팔백. 좋다.
정상.
나도 한번 찍어보고. 예.
세 칸, 세 칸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요.
나와봐요. 한번 찍어, 찍어보게. 설치 전에 제니시스.
내가 고속도로 올라가면 혼자 타고 다니면.
요까지 찍어놓고 정보 한번 쓸까?
옆에.